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쉽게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루었을까? 왜 나는 끌어당김을 통해 쉽게 내 소원을 이뤘을까? 왜 나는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을 가졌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모든 소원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행복할까? 왜 나는 이렇게 빠르고 쉽게 나의 소원을 끌어당길 수 있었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쉽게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루었을까? 왜 나는 끌어당김을 통해 쉽게 내 소원을 이뤘을까? 왜 나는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을 가졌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모든 소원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행복할까? 왜 나는 이렇게 빠르고 쉽게 나의 소원을 끌어당길 수 있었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쉽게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루었을까?
왜 나는 끌어당김을 통해 쉽게 내 소원을 이뤘을까? 왜 나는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을 가졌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모든 소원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행복할까? 왜 나는 이렇게 빠르고 쉽게 나의 소원을 끌어당길 수 있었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쉽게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루었을까? 왜 나는 끌어당김을 통해 쉽게 내 소원을 이뤘을까? 왜 나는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을 가졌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모든 소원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행복할까? 왜 나는 이렇게 빠르고 쉽게 나의 소원을 끌어당길 수 있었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쉽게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루었을까? 왜 나는 끌어당김을 통해 쉽게 내 소원을 이뤘을까? 왜 나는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을 가졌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
왜 나는 모든 소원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행복할까? 왜 나는 이렇게 빠르고 쉽게 나의 소원을 끌어당길 수 있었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쉽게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루었을까? 왜 나는 끌어당김을 통해 쉽게 내 소원을 이뤘을까? 왜 나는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을 가졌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모든 소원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행복할까? 왜 나는 이렇게 빠르고 쉽게 나의 소원을 끌어당길 수 있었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쉽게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루었을까? 왜 나는 끌어당김을 통해 쉽게 내 소원을 이뤘을까? 왜 나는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을 가졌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모든 소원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행복할까? 왜 나는 이렇게 빠르고 쉽게 나의 소원을 끌어당길 수 있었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
왜 나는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쉽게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루었을까? 왜 나는 끌어당김을 통해 쉽게 내 소원을 이뤘을까? 왜 나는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을 가졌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모든 소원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행복할까? 왜 나는 이렇게 빠르고 쉽게 나의 소원을 끌어당길 수 있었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쉽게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루었을까? 왜 나는 끌어당김을 통해 쉽게 내 소원을 이뤘을까? 왜 나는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을 가졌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모든 소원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행복할까? 왜 나는 이렇게 빠르고 쉽게 나의 소원을 끌어당길 수 있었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쉽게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루었을까?
왜 나는 끌어당김을 통해 쉽게 내 소원을 이뤘을까? 왜 나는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을 가졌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모든 소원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행복할까? 왜 나는 이렇게 빠르고 쉽게 나의 소원을 끌어당길 수 있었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내가 간절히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쉽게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들을 이렇게 이루었을까? 왜 나는 끌어당김을 통해 쉽게 내 소원을 이뤘을까? 왜 나는 내가 바라는 모든 것들을 가졌을까? 왜 나는 나의 소원을 끌어당겼을까? 왜 나는 모든 소원을 끌어당겨서 이렇게 행복할까? 왜 나는 이렇게 빠르고 쉽게 나의 소원을 끌어당길 수 있었을까?